방구석 공공외교 아카데미, 미래를 함께 만드는 공공외교.
네, 안녕하세요. 국제교류재단 코리아 파운데이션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이근이라고 합니다. 제 원래 직업은 서울대 국제대학원에서 국제정치를 가르치고 있는 국제정치 전공자이고, 지금은 잠시 국제교류재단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같이 공부를 하실 주제는 미래를 함께 만드는 공공외교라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추격형 공공외교.
우선 그 한국 공공외교의 그 역사적인 흐름을 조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한국 대한민국의 위치는 개도국의 위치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들을 추격하는, 경제적으로도 추격하고 그다음에 민주주의 면에서도 선진국을 따라가는 그런 추격형, 여러 가지 국력의 면에서 선진국을 따라가는 그런 추격형 개도국의 위치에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공공외교도 추격형 공공외교를 해왔습니다. 공공외교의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뭐 앞에 선생님들께서 잘 소개를 해주셨을 것으로 믿고, 추격형 공공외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개도국이기 때문에, 그리고 신생 독립국이었기 때문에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대한민국이 도대체 어떤 나라고 어디에 붙어 있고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인지를 잘 모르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리는, 우리는 이런 나라이고 이런 사람들이고 이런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에 치중된 그런 추격형 공공외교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공공외교를 하는 데 있어서 주로 이제 투자했던 분야들이 이제 소위 말하는 한국학이라는 분야가 있고, 그 다음에 문화예술 사업이라는 분야가 있고, 인적교류 및 이제 네트워크를 만드는 네트워킹의 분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외교정책이나 국가정책을 소개하는 정책, 공공외교, 이렇게 네 가지 분야가 있었는데, 한국학의 경우에는 한국학 안에 어떤 그 중요한 메시지를 담아서 공공외교를 세련화해서 해외에 발신하는 그런 역할보다는 우리 한글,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 대한민국의 문화, 문학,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리는 데 치중을 했고, 그것을 알리다 보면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아, 대한민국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왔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문화예술 사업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국의 전통문화에 주로 치중을 해서 한국 사람들이 여태까지 만들어 온 전통적인 문화들을 해외에 알리는 그런 문화 교류, 치중된 공공외교를 해왔습니다. 인적교류 및 네트워킹도 저희가 개도국이다 보니까 한국에게 매우 중요한 선진국들, 이를테면 미국이라든가 일본, 이런 국가들의 한국을 비교적 잘 알고 있다고 생각되는 한국 전문가들과의 네트워킹을 많이 하고 인적 교류들을 많이 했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 전문가가 아니라 뭐 세계를 다루는 전문가, 아니면 뭐 미국이나 일본 사회에서의 이 상층부에 있는 메인스트림에 해당되는 그런 분들과의 인적 네트워킹이 그렇게 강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정책 공공외교도 우리가 생존의 문제가, 개도국은 생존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북한 문제, 그리고 한미 동맹, 그 다음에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했기 때문에 한일 간에 생겼던 역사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또 이 문제들을 어떻게 잘 우리가 manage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치중된 공공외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도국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리고 어떻게 생존할 것이냐, 생존의 외교 환경을 잘 만드는 그런 공공외교를 추격형 공공외교라고 하는데, 여태까지 대한민국의 공공외교의 패러다임은 이 추격형 공공외교에 치중되어 있었습니다.
추격형에서 선도형으로.
그런데 우리가 이미 다 잘 알고 있듯이 한국의 위상이 예전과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한국이 독립한 이후에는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였고, 개도국의 위치에 있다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근대화, 그다음에 잘 사는 나라가 됐고 또 민주화가 되어서 한국의 위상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역시 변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노태우 정부 때는 우리가 올림픽, 88년 올림픽을 개최를 했었고, 그다음에 김영삼 정부에 들어와서는 선진국 클럽이라고 할 수 있는 OECD에 저희가 가입을 했고요. 또 김대중 정부에 들어와서는 월드컵을 개최를 했죠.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열광했던 그런 월드컵이 개최된 것이 김대중 정부 때였습니다. 이렇게 뭐 올림픽도 개최하고 OECD에도 가입하고 월드컵도 하고 하는 그런 나라들이 전 세계에 몇 개가 안 되는, 그런 나라들 중에 하나가 되었죠, 대한민국이. 그리고 예전에는 소위 말하는 ODA, 개발 원조를 받는 국가였는데, 이제는 저희가 개발 원조를 하는 공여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즉 선진국이 되었다는 얘기죠. 숫자로만 보더라도 저희 그 경제력이라는 것이 세계 10위권의 경제력에 해당하고, 군사력도 뭐 한미동맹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한국의 군사력은 거의 뭐 세계 5위권에 드는 군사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잘 아시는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자동차, 뭐 LG, SK 이런 세계적인 세계 굴지의 대기업들이 있고, 또 이들의 기술력은 뭐 세계가 알아주는 그런 기술력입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저희가 피부로 느꼈던 우리의 그 보건, 그다음에 의료, 방역 능력, 이것은 뭐 세계에서 모두 대한민국을 부러워하는 그런 수준이 되었고, 또 저희의 IT 능력이나 그다음에 대중문화를 가지고 산업화해서 해외에 우리 한국의 대중문화를 알리는 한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다 종합을 해보면 이게 해외에서 보면 엄청난 그런 선진국인데, 우리 국민들과 우리 자신들이 대한민국이 선진국인가, 굉장히 강한 나라인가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스스로 자각을 못하고 있었던 시기가 20세기 후반에서 21세기 초반까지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한국이 선진국이고 강대국인가 하는 느낌을 아직 갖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가 이미 선진국이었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면, 해외에 나가보신 분들은 해외의 어떤 선진국을 돌아다니더라도 해외에 나갔다가 인천공항에 딱 들어드는 순간, 아, 이제 우리가 선진국에 돌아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정도로 굉장히 인천공항의 시스템이라든가 한국의 시스템이 선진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해외에 나가면 제가 학생들을 데리고 해외에 나가서 뭐 미국의 뉴욕 같은 데를 가더라도 학생들이 이 나라가 왜 선진국인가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국과 비교를 하다 보면 한국이 좋은 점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공공외교도 한국의 위상이 선진국으로 바뀜에 따라 추격형 공공외교에서 이제 선도형, 선진국형 공공외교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것이 좀처럼 변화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스스로 우리가 이 정도 선진국이고 강한 나라다라고 인지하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리고, 또 그렇게 과감하게 변화하는 것도 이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었던 걸로 보입니다.
미래를 함께 만드는 공공외교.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추격형 공공외교를 잘해왔는데 굳이 왜 선진국형 공공외교를 해야 되는가, 선도형 공공외교를 왜 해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선진국형 공공외교, 선도형 공공외교는 추격형 공공외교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선도형 공공외교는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미래를 만드는 공공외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미래를 함께 만드는 공공외교인 것으로 짐작을 하셨겠지만, 선진국형 선도형 공공외교는 미래를 만드는 공공외교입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뭐 거의 불가능의 영역이죠. 어느 정도까지는 예측할 수는 있지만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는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면 만든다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미래를 만드는 작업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미래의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 하더라도 예측한 미래가 우리한테 바람직한 그런 미래가 아니일 경우에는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바람직한 미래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미래를 만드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됩니다. 외교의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교의 분야에 있어서도 미래를 우리가 주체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우리의 전략과 계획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그런 외교를 해야 되고, 그 외교를 뒷받침하는 그런 부분이 공공외교, 미래를 만드는 공공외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래를 만드는 공공외교가 중요한 이유는 이제 우리는 추격을 하는 위치가 아니라 추격을 당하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생겨나게 되죠. 산업면에 있어서도 추격을 당하게 되면 우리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우리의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뭐 힘의 면에 있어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추격을 당하게 되면 상당히 미래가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이들 국가보다, 추격을 하는 국가들보다 먼저 가야 되는 것이죠. 미래를 먼저 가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래를 예측하기보다는 미래를 우리 혼자서 만들기는 벅차기 때문에 다른 선진국들과 함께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제 미래를 만드는 공공외교입니다. 그럼 어떻게 미래를 만드느냐? 우리가 바라는 미래의 의제, 우리가 바라는 미래 비전, 우리가 갖고 있는 미래의 세계관을 국제적으로 공론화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세계관과 우리의 비전을 받아들여서 국제적인 그리고 우리가 국내적인 자원을 그런 방향으로 배분하게 한다는 것이죠. 자원을 배분하게 한다는 의미는 돈도 그쪽 방향으로 흐르게 하고 인적 자원도 그쪽 방향으로 흐르게 하고 제도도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새로 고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미래 공공외교라는 것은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원을 배분하는 그런 국제적인 아젠다를 만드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의제를 세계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한국이 선진국이라는 이미지를 구축을 해야 됩니다. 한국이 선진국이고 굉장히 강한 국가라는 이미지를 구축을 해야 되는데, 이미 해외에서는 그런 이미지들을 꽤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이 많은 해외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각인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한국이 선진국의 모습을 띠고 선진국적인 아젠다, 그다음에 선진국적인 경쟁력, 선진국적인 어떤 인적 자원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밖에서 봤을 때 선진국적인 모습으로 보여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선진국의 다른 나라나 그다음에 개도국들이 한국을 선진국이라고 계속 불러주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같은 선진국들이 모여 있어야지 선진국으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G7과 같은 그런 선진국 클럽 안에 한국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그것이 꼭 G7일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선진국들과 같이 놀아야 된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 다음에 뭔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선진국들하고 같이 공동으로 일을 하는 것이, 이제 저 사람도 저 국가도 선진국의 일원이구나라는 느낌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인류 보편적 가치에 기반한 그런 공공외교의 의제들을 우리가 발굴을 하고 그것을 선진국들과 함께 해외에 메시지 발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한국학이라는 것이 처음에는 한국의 존재를 알리는 수준이었다면 이제 한국학을 선진화시켜서 한국에 대해서 다양한 부분을 해외에 보다 많은 학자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예를 들면 한국 문학이나 한국 역사뿐만 아니라 한국의 경제, 그 다음에 한국의 산업, 한국의 과학기술, 그 다음에 한국의 이노베이션에 관련된 부분들, 한국의 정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아주 다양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한국에 대한 연구가 보다 더 보편화되고 보다 더 다양화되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문화예술 사업도 마찬가지로 고전 우리의 그 옛 문화나 그런 예술을 알리는 것에 더해서 이제는 한국의 굉장히 선진적인 문화나 예술들이 있습니다. 현대적인 문화나 예술도 있고 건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중문화와 관련해서는 K-팝 같은 것들이 이미 자체적으로 잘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영화 산업이라든가 우리 그 패션 산업이라든가 뷰티 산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외에 많이 소개를 해서 한국의 선진적인 모습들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적 교류도 이제는 과거에 한국 전문가들과의 인적 교류뿐만 아니라 어떤 그 선진국가의 주류 사회에 포진하고 있는 선진국의 오피니언 리더들, 선진국을 주류 사회에서 움직이는 그런 인맥과 우리의 인맥들이 이렇게 합쳐질 수 있는 교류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그 인적 교류를 해야 되고요. 정책 공공외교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류 보편적 가치에 기반한 그런 메시지를 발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코리아 파운데이션의 새로운 분야의 공공외교를 만들었는데 그것을 이제 저는 미래혁신 공공외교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미래혁신 공공외교는 미래 우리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의 이 여기저기 나타날 수 있는 미래 장애물들을 선제적으로 제거하는 것이죠. 그것이 평화와 관련된 장애물들도 있을 수가 있고, IT와 관련된 표준에 있어서의 장애물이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우리 한국 사람에 대한 어떤 이 왜곡된 어떤 이미지라든가 그런 인종주의적인 그런 장애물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미리 제거를 해서 한국이 미래에 그리는 우리의 장소로 보다 더 안전하게 이제 순조롭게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미래혁신 공공외교 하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래의 우리의 먹거리는 결국 4차 산업혁명에 있기 때문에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다른 선진국들과 함께 공동으로 이노베이션도 같이 하고 시장도 같이 만들고 표준도 같이 공유하고 우리에게 굉장히 우호적인 그런 시장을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이 미래혁신 공공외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책 공공외교에 있어서도 인류 보편적 가치를 보다 더 강조하고, 그 다음 해외에 나가서 여러분 잘 아시는 유발 하라리 같은 사람들이 해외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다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까? 그런 세계적인 석학들이 대한민국에서 많이 나오고 노벨상 수상자들도 많이 나와서 해외에서 한국을 대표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면 해외의 이 소위 말하는 여론이나 공론들을 우리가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설 수 있기 때문에 세계적 석학들도 많이 배출을 하고 또 해외에 소개하는 그런 공공외교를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저는 미래혁신 공공외교라고 부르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선진국과 함께 미래를 만드는 그런 공공외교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추격형 공공외교를 여태까지 해왔지만 이제 패러다임을 바꿔서 선진국이 된 지금은 미래를 함께 만드는 공공외교로 패러다임의 전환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국제교류재단이 내년에 창립 30주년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 2021년을 선진국형 미래를 함께 만드는 공공외교 출발의 원년으로 이렇게 선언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미래를 함께 만드는 공공외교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